부푸는 무지개를 슬그머니 끌어내리고 뚝 떨어지는 마음의 빙점에는 손난로를 선물할 것. 감정의 평균에 중심추를 매달 것. 꽃잎처럼 달아오른 가슴 밑바닥에서 그 어떤 소리도 올라오지 않도록 천천히 숨을 쉴 것. 불에 달궈진 쇠가 아니라 햇살에 따스해진 툇마루의 온기를 손끝만 내밀 것. 일찍 뜬 별 하나에 눈을 맞추고 은하수가 흘러간 쪽으로 고개 들고 걸어갈 것. 먼저 이별을 준비할 것. 땡감처럼 바닥을 치지 말고 상처 없이 감꽃처럼 내려앉을 것. 감꽃 목걸이처럼 감정의 중심에 실을 꿰 것. 시나브로 검게 잊힐 것. 감정의 평균이라는 이정록 시집에서 발췌한 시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시나브로 가을이 익어가고 있는 계절입니다. 여기는 고양영상미디어센터고요. 오늘 방송은 고양FM DJ 깨디가 맡아서 인사드립니다. 고양영상미디어센터의 지원으로 제작하는 오늘 방송은요. 고양FM 숲이 될 나무고요. 오늘의 주제는 시 읽는 마을이란 제목으로 진행해 볼게요. 시 읽는 마을이지만 시 읽는 마을이기도 해요. 우리 동네에 친애하는 시인 한 분이 살고 계신데 두어 달 전에 8번째 시집을 내셨어요. 모과는 달다라는 제목인데요. 모과가 정말 달까요? 가을을 지나서 겨울이 오면 모과차를 많이 마시게 되는데요. 감기에도 좋고 목에도 좋고 모과향이 정말 향기롭고 참 달큰하기도 하고 새콤하기도 하고 좋죠. 노랗게 빛나는 레몬빛을 닮아 있기도 하고요. 아까 제가 오프닝 인사를 하기도 전에 읽어드린 그 시는 이정록 시인의 시집 빼서 발췌했습니다. 제목은 감정의 평균이었고요. 이번에는 제가 좋아하는 그 시인의 모과가 달다에서 한 편을 골라서 또 읽어드리고 싶네요. 아까 이정록 시집에서 발췌해드린 그 감정의 평균은요, 그럴 때가 있다라는 제목의 시집이었습니다. 이번에 모과는 달다라는 하재일 시인의 8번째 시집에서는요, 바로 그 모과는 달다의 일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모과는 달다. 하재일. 아무도 안부를 묻지 않는데 나는 스스로 땅에 떨어져 썩는다. 푸른 기운이 사라졌다고 그리 놀라지 마세요. 나는 간신히 살아나 향기가 납니다. 울퉁불퉁한 세상에 속이 상해도 손 내밀어 당신을 맞이합니다. 바람맞아 역전하시겠습니까? 서리맞아 여전하시겠습니까? 저는 모과를 보면 울퉁불퉁 못생겼군. 그런데 향이 좋네. 그리고 어머님이나 다정한 이웃이 또 모과차 한 잔을 내밀면 마음이 따뜻해지는 기분이 들면서 그 차를 마셨을 뿐인데요. 어떤 또 시인의 감성으로 모과를 바라보면 이렇게 또 멋진 시 한 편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분이 쓰신 그 모과는 달다 시집 속에 있던 시들이 아주 주옥 같은 시들이 많은데요. 그 중에 한 편을 제가 낭송해서 올린 적이 있어요. 좀 부끄럽지만 다시 한번 그 긴 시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중산성당 안에는 들어갈 수 없고 어머니가 계신 밖에서 서성거린다. 집안엔 불이 있어 따뜻하고 밖엔 찬바람이 우두커니 있다. 비가 오나 눈보라가 치나 성당은 아파트 단지 후문에 있고 봄이거나 가을이거나 꽃이 피고 새가 울든 말든 성당은 해장국 가는 길목에 서서 빵이 아니라 말씀이 중요하다고 빗돌에 끌로 새겨 전하고 있다. 그 말씀이란 것이 무엇인지 나는 어렴풋하게도 모르겠고 어머니 한 분께서 뜰 앞에 머문다. 나를 기다리는지 누굴 기다리는지 나는 가늠할 수가 없고 밖에 서 계신 어머니가 존재할 뿐이다.
살강 아래 부뚜막이나 마루에 걸터 앉아 때론 마룻간 진한 토방에서 그때 조왕신과 함께 홀로 식사를 하시던 어머니가 오신다. 눈앞에 펼쳐진 화단은 예쁘고 언제 보아도 변함없이 소망하는 첨탑은 아름답지만 나는 한 번도 신전 안에 든 적은 없다. 다만 밖에 서 계신 어머니께서 깊은 밤중 삼경이나 몇 날 며칠 비가 계속되는 장마철 또는 폭설이 내리는 엄동설한에 인기척 없는 절벽에 닿을 때마다 나를 불러 걸음을 멈추게 한다. 그때마다 남이 볼세라 들킬세라 머문머문 망설이다가 나는 한없이 고개를 숙이고 나직이 어머니를 불러보면 내 가슴 속에 오랜 빗장이 풀리며 차가운 얼음장에 마음이 저려서 촛불 한 점이 조용히 오는 것이다. 나는 성당 뜨락에 오래 서서 한 세상 어둠을 잊은 나무처럼 종소리가 달빛을 밟고 가는 길을 따라서 내 마음의 장명등에 불을 켤 뿐이다. 화제1 시인의 중산성당이라는 시였습니다. 중산성당은 바로 저희 동네에 있어요. 우리 동네에 있는 성당이고요. 그래서 저는 이 시를 읽거나 들으면서 정말 그 풍경이 고스란히 상상이 되어서 더 좀 구체적이고 피부에 와닿게 그 감동이 밀려오는 것 같습니다. 저희 굉장히 친근한 시인이어서 또 친한 마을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재밌는 것은 이 시집이 8번째 시집이 나오자마자 온 마을 사람들이 돌아가면서 시간 날 때마다 번갈아 가면서 낭송을 했어요. 뭐 세탁소집 사장님도 했고요. 요구르트 판매하시는 사장님, 또 교사, 뭐 할머니, 또 택시 운전 기사님, 남녀노소 없이 정말 즐거운 시 읽기 놀이에 푹 빠졌는데요. 이 내용이 궁금하신 분이 혹시 있다면 유튜브 모과는 달다를 검색해 보시면 유튜브에 나옵니다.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이 각자의 목소리를, 이분들은 정말 전문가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뭐 방금 제가 읽었듯이 그냥 국어책 읽듯이 읽으시는 분도 있고, 좀 더 낭만과 감성을 듬뿍 넣어서 읽으시는 분도 있고, 정말 각양각색으로 이 시를 재미있게 낭송하고 그걸 녹음해서 또 유튜브에 올렸습니다. 이렇게 한 동네에 시인이 가까이 살고 있어서 어떻게 보면 그냥 시집으로 평면으로 그냥 그 감흥이 스쳐 지나갈 수도 있는 일인데 더욱 구체적이고 생생한 그 시심을 이 익어가는 가을 풍경과 함께 즐겼답니다. 저는 24년 가을과 겨울 사이를 이렇게 재미있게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이 가을 한 편의 시를 좀 즐기고 싶다면 조금 용기를 내시면 어떨까요? 그리고 혼자 읽으시는 것도 좋지만 함께 이웃들과 만나 차 한잔 나누면서 이런 서로 좋은 시도 권하고 꼭 술만 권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시를 한 편 권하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도 나누고 또 뭐 세상이 아무리 좀 힘들고 속상한 일들도 많지만 또 아름다운 시로 마음의 휴식을 한번 주는 게 어떨까 생각하면서 깨디가 오늘의 고양FM 숲이 될 나무 준비해봤습니다. 저는 여기에서 오늘 인사드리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것은 시 읽는 마을이란 주제로 저희 고양FM 숲이 될 나무 그 고양 영상미디어센터의 지원으로 제작했습니다. 저 다음으로 또 이어서 아주 목소리가 예쁜 한 분이 저희 고양FM에서 진행할 예정이니까 좀 기대해 주세요. 저는 다음에 또 뵐게요. 깨디였습니다. 안녕.